누가복음 13장 23절에서 24절을 보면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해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에는 그 문이 좁고 협착해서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찾는 자도 적다고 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회개하는 자만 이 문을 찾게 됩니다. 회개하지 않는 자는 좁고 어렵기 때문에 이 문을 싫어하는 것입니다. 문이 한번 닫히면 다시는 열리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쳤었나이다 라고 할 것입니다. 이것은 종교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을 지적합니다. 평생 예배한다고 반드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예수님과 같이 생활한 제자들도 되지 않는 것입니다. 구원이 쉽다고 가르치는 자들은 거짓 선지자들일 것입니다. 구원이 쉬워 보이는 길은 멸망의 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성경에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원하셔도 사람들 스스로 회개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기적을 보고 듣고 예수님을 찾아왔지만 예수님은 12제자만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들에게 나를 따르고자 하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쫓지 않으면 내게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3년이 지났는데 예수님이 오늘 밤 너희들은 다 나를 버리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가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버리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자기의 의지에 불과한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의지와 확신은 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구원의 확신은 자기로부터 났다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분간되지 못하면 소경에 불과한 것입니다. 자기 확신과 주님이 주시는 믿음은 다릅니다. 주님이 주시는 믿음은 자기를 부인하는 자 외에는 오지 않는 것입니다. 회개는 돌이키는 것입니다. 내가 살던 방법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방법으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왜 돌이켜야만 하는가? 자기라는 정체성은 육으로부터 비롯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속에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탐욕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주께 돌이키는 것이 회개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는다고 말한 것도 자기 확신에 불과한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을 따르는 것이 회개입니다. 주님을 믿는 자는 자기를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라는 존재가 주님을 버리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회개한 자, 자기를 부인한 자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됩니다. 물에서 자기라는 탐욕의 옛사람이 죽고 하늘로부터 오는 새 사람을 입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회개를 세상에서 지은 죄를 반성하고 돌이키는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회개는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하나님을 떠난 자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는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됩니다. 하나님께 돌이키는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습니다. 우리는 회개의 복음을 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다는 것을 먼저 전해야만 회개를 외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노아의 시대에 120년 동안 회개를 외쳤지만 그의 가족 7명 외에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